안녕하세요. 타로하는 남자들 대표 디콘 타로맨 TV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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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재밌게 타로를 읽어볼 겁니다. 근데 밖에 지금 우리 선생님들이 상담 중이라서 약간의 잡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해해 주실 거죠? 항상 그랬듯이 감사합니다. 자, 요새 많이 힘들어요. 다 힘드시죠? 어떻게 힘들다는 말이 뭐 입에서 떨어지질 않는데 갈수록 더하는 것 같아요. 자, 주변 분들, 주변 여러 나라에 일하시는 분들, 옆에서 땀 흘려서 일하시는 여러 분들 노력하고 애쓰는 거 아는데 그래도 참 힘들어요. 나름 이러면 좀 재수없겠지만 저는 돈 좀 잘 버는 타로마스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새는 저도 힘들어요. 자, 보릿고개는 나란민도 못 막는 데잖아요. 자, 이런 힘든 상황 버텨야겠죠. 우리 같이 열심히 버텨봅시다. 자, 아무튼 자, 오늘 뭘 할까? 이럴수록 저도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무슨 생각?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좋았으면 좋겠는데. 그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럼 이걸 한번 읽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의 주제를 그렇게 골랐습니다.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는. 자, 골라주시면 본인한테 맞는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떤 방법으로 나올지 저도 모르겠어요. 다만 나온 그대로 읽어드릴 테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도 역시 신중하게 골라주세요. 빨주노초 파남보 7가지 피크 중에서 하나 고르시면 본인이 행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집중해서 골라주세요. 자, 빨간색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스프레드 끝났습니다. 와우. 자, 빨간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스티커님들, 오라클이 안 올라가요. 오라클이. 이 오라클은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설명하는 카드인데 문제가 없어요. 자, 일단 빨간색 피크님들 행복하신 겁니다. 지금 당장 행복하신 거예요. 일단 감사하세요. 자, 본인 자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행복해지고 싶으실 그런 마음이시겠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지금도 행복하지만 좀 더 행복할 수 있는 어떤 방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더 찾으세요. 지금도 충분히 좋지만 좀 더 새로운 무언가를 찾는다라는 이 메시지 카드처럼 새로운 내가 좋은 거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기존에 해왔던 거에 대한 감사함 가지시고요. 본인 자체가 항상 긍정적인 쪽으로 열심히 살고 계셨기 때문에 잘 살아오셨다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이 세상의 주인은 본인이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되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의 옳고 바른 기준은 너무너무 괜찮으세요. 본인의 옳고 바른 틀이 항상 자기를 찬스, 좋은 기회를 가져다 준다라고 나오니까 본인은 큰 문제 없고요. 거기다가 매달린 사람의 appeasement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행복해진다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본인은 뭐 애쓸 필요 없으세요. 시간이 지나면 더 행복해져 있을 거고, 마지막 카드 천사 나팔 불고 조이 즐겁대요. 계속 복도 많아서 계속 새로운 게 나한테 들어온대요. 그럼 이분들이 해야 될 게 뭐? 좋은 거 더 하시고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그리고 기존에 해왔던 대로 그냥 시간만 흘러가면 본인은 계속 행복해질 수 있으니까 감사하게 생각하면 되겠죠. 인복도 있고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주고 본인 마음 자체도 기본적으로 행복할 수 있는 어떤 마인드 자체 충분하시니까, 자, 첫 카드부터 이렇게 아름답고 좋게 나와서 저도 기분 되게 좋습니다. 자, 우리 빨간 피크를 고르신 스티커님들은 지금도 행복하고 앞으로도 행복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기분 좋게 감사하게 생각하시면서 계속 행복하세요. 파이팅! 자, 주황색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자, 주황 피크를 고르신 우리 시커님들 행복할까요? 네, 행복하실 겁니다. 아, 카드 왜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오지? 재밌네. 일단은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미래를 꿈꾸면서 사시는 분들이라고 얘기를 해야겠어요. 인복도 있고요. 그만큼 미래를 위해서 애쓰시는 어떤 모습도 보이고요. 본인 자체가 매력이 있고 재밌는 분이세요. 생각이 많고 기대치가 좀 높을 뿐이지 정말 괜찮으신 분이에요. 좋은 얘기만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사람 관계가 좀 약하세요. 열심히 하면서 약간은 투덜투덜도 있습니다. 하지만 약간이라고 그랬잖아요. 심하진 않으세요. 본인 자체가 굉장히 열심히 하면서 감정적으로 어떤 관계에 좀 약한 부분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이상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나가고 계시대요. 앞으로도 차근차근 본인이 행복할 수 있는 무언가를 애를 쓸 것이고 그만큼 운도 있어요. 천사가 나팔 불면서 나를 즐겁게 해준대요. 왠지 모르겠지만 운도 되게 좋은 거고요. 가면 갈수록 편안함과 재밌음을 같이 느낄 거고요. 나중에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더 나아질 거래요. 다만 자, 요 두 카드 때문에 높은 기대치는 본인을 힘들게 할 수 있겠지만 살짝만 감사하면서 가면은 큰 문제 없는 행복의 조건들을 많이 갖추시고 있는 분이다라고 읽어드려야겠죠. 자, 우리 주황피크를 고르신 님들 행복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 관계나 너무 높은 기대치만 조심하십시오. 그러면은 행복하실 수 있습니다. 행복하세요. 화이팅! 노란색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프레드 끝났습니다. 일단 답부터 말씀드릴게요. 행복하실 겁니다. 행복하실 겁니다. 왜 답부터 말씀드렸을까? 희망을 드리려고. 자, 중간중간 힘든 카드 있습니다. 자, 현재 상황 되게 힘드세요. 그래도 본인이 옳습니다. 본인의 판단이 옳다는 거 까먹지 마세요. 지금은 남들한테 말하기 뭐한 애매한 상황 때문에 힘드십니다. 하지만 옳고 바른 선택을 하실 거고요. 승부욕도 있으세요. 막연하지만 고뇌하십니다. 어떤 고뇌? 내가 꿈꾸는 뭔가를 이룰 수 있다라는. 자, 사소한 거 욕심 버리시면 됩니다. 당장 뭔가 보이는 결과가 없어도 열심히 투쟁하시면서 하십시오. 어느 정도 선에서 본인만 변치 않으면 충분히 사랑받고 이뤄내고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엔 천사 나팔 불면서 선물 들어옵니다. 분명히 행복해지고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다만 중간에 고진감래가 좀 있어 보이죠? 힘든 어떤 상황, 욕심 부리지 말아야 되고 한동안은 애를 써야 되는. 자, 본인들 결과는 좋으니까 지금 당장 상황이 힘들고 뭐 해도 견디십시오. 남들한테 말하기 힘들고 생각보다 피드백도 적고 짜증나시겠지만 결과는 좋다는데 뭘 걱정하십니까? 좋아지시고 행복해지실 겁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행복하십시오. 화이팅! 자, 초록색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카드 다 뽑았습니다. 근데 카드를 보자마자 어떤 만화 주인공이 생각이 납니다. 누구? 캔디, 캔디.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마지막엔 웃어라, 웃어라. 행복해질 거니까. 행복해지십니다. 자, 힘든 상황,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상황, 답답하지만 멀리 보고 견디십시오. 행복해지십니다. 자, 이분들은 일단 답 나왔습니다. 행복해지십니다. 굉장히 섬세한 감성의 소유자고 열심히 사실 거랍니다. 좀 더 행복해지려고 애를 쓰실 거랍니다. 주변 상황이 힘들어도 참고 견디면서 멀리 보실 거랍니다. 참 힘듭니다. 그럼에도 행복하게 생각하고 마음이 답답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본인의 옳고 바른 틀대로 미래를 보면서 달려가십시오. 결국은 행복을 찾아서 본인은 맞는 길로 가시는 겁니다. 라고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시끄러운 상황, 말하기 힘든 애매한 상황, 그런 상황 다 견뎌서 결국은 좋아진다니까 시간이 지나면 본인은 행복해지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드려야 될 조언은 그렇습니다. 보기보다는 감성적이고 고지식한 분이시기 때문에 잘 견디세요. 어차피 시간이 모든 걸 다 해결해 주니까 본인은 꽃을 피우는 상황을 향해서 가시는 거니까 나름 이 카드도 좀 나쁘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답답하고 현 상황이 그래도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주는 거니까 행복해지실 겁니다. 믿으세요. 화이팅! 자, 파란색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자, 우리 파란색 피크를 고르신 seeker님들, 자, 이분들의 문제는 돈이네요. 돈. 돈이 제일 힘드신 걸로 나오는데, 자, 결과 메달을 수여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니까 결국은 풀립니다. 다만 아무리 애써도 현재는 물질적인 무언가가 안 들어온다 라고 본인이 생각하실 거래요. 본인이 100만 원을 받던 200만 원을 받던 300만 원을 받던 못 버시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힘들어하세요. 자, 이분들한테 좀 재밌는 조언을 해드려야 될 게, 조금은 단호해지고 못돼지라는 카드, 그리고 이기적으로 좀 하시라는 카드. 자, 행복해지려고 하는데 단호하고 못돼지고 이기적으로 변하라고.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이분들이 단호하지 못하고, 응? 좀 못되지도 못하고 이기적으로 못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본인은 그게 필요하세요. 단호하세요. 그리고 조금 못돼지셔도 본인은 괜찮아요. 원체 착하니까 좀 자기 위주로 생각하세요. 그리고 믿고 달려나가십시오. 계속 하다 보면 결국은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시간이 지나면 리워드, 보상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하니까 본인도 결과는 좋습니다. 다만 지금 현실적인 어떤, 특히 물질적인 어떤 상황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데 폼나고 아름답고 착하게 돈 많이 벌 수 없습니다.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쓰라는 말이 자, 이 카드한테 딱 맞는 것 같으세요. 지금 당장은 힘드셔도 이러시다 보면 나중에는 조물주의 건물주 되실 수 있겠죠. 본인들 조금만 영악해지시고 이기적으로 좀 변하시고 좀 못돼지세요. 그러면 됩니다. 화이팅! 자, 남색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스프레드 끝났습니다.
착하지 마세요. 우리 남색 피크를 고르신 스티커님들 착해봤자 소용없습니다. 자, 아름다운 흉터 없고요. 아름다운 이별 없습니다. 조금은 냉정해지고 못돼지실 필요가 있어요. 왜? 잘해도 욕먹는데 못하면은 그래도 본인 스스로 이해하지 않을까요? 자, 사랑관계 굉장히 힘드시고요. 미래를 생각하면서도 그게 좀 시간도 걸리실 거고 계속 갈등하실 겁니다. 자, 본인이 잘 되는 방법 욕먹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영악한 게 본인한테는 그나마 정답이라십니다. 열심히 해봤자 잘 안 되실 거고 상황은 복잡하대요. 그럼 굳이 열심히 하실 필요도 없어요. 어떤 기회는 들어옵니다. 최대한 이기적으로 본인 좋은 것만 하시고요. 멀리 봤을 때 계속 방법을 바꾸셔야 되는 카드 두 번 떴습니다. 새로운 뭔가를 찾는다라는 머큐리 메시지 카드하고, 자, Temperance 조율해서 새로운 거를 찾는. 그래서 본인 좋은 것만 하세요. 그게 남들한테 욕먹어도 그나마 본인한테는 좋으신 겁니다. 아까 처음 말씀드렸죠? 아름다운 이별, 이쁜 흉터 없습니다. 그냥 어차피 그럴 거 될 거면 본인 위주로 좀 하시는 게 본인이 행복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본인한테는 이게 최선입니다. 화이팅! 보라색 피크 스프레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자, 한마디로 표현하면 단호해지시면 됩니다. 왜? 안 단호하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우리 보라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시커님들은 우유부단하고 매몰차지가 못하세요. 그놈의 폼생폼사 때문에. 자, 폼생폼사 그때는 좋은지 모르겠지만 손해시거든요. 조금은 냉정하게 아니야, 이건 안 돼 라고 하십시오. 그게 본인한테 훨씬 득되는 상황이다 라고 나오고, 자, 아무리 잘해줘도 누구나 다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이래저래 답답하지만 그냥 본인 틀대로 자, 최대한 좋게 좋게 하지만 본인한테 손해 안 나는 약간은 이기적인, 나는 태양 나머지는 내 위주로 도는 육행성처럼 이기적으로 구시고요. 적당히 본인의 미래를 위해서 간 보십시오. 그러면은 결국은 겉으로는 안 그러지만 속으로는 본인한테 이득이 되실 거래요. 그러니까 이분들도 시간이 지나면 행복해지세요. 자, 오늘 여러 개 봤지만 행복해지는 법은 간단합니다. 버티세요. 버티시면 됩니다. 다만 이분은 좀 단호하고 최대한 냉정하게 생각하실 필요. 냉정해지시면 됩니다. 그럼 본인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냉정하지 못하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고 그 사람들한테 맞춰주면 너무너무 본인이 행복해지는 시간이 늘어지실 수 있습니다. 단호하게 냉정하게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행복해지실 겁니다. 화이팅! 자, 오늘도 다 읽었습니다. 7가지 무지개 피크 다 골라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행복해지는 법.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요. 자, 본인이 고른 무지개 피크 중에 하나만 고르시면은 분명히 단호하게 말씀드렸고 그 상황 지키시면 됩니다. 평생 이렇게 하면 행복해진다. 아, 그건 아닙니다. 당분간 본인한테 필요한 행복의 어떤 조건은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입니다. 행복해야죠. 그래야지 있는 집 곳간에 인심 난다는 말처럼 내가 행복해야지 다른 사람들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겁니다. 행복해지십시오. 우리 시커님들. 저도 행복해질랍니다. 화이팅! 안녕.